졸업을 축하합니다. 우리 스몰 그룹 잘 갔다 왔어. 아, 못 가서 미안해. 한국에서 봐.
저희 스몰 그룹 우리 자매님들 잘 다녀오셨어요? 이번에 여러 곳에서 고생도 많이 하시고 또한 은혜도 풍성한 시간을 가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저희 앞 남아 계신 우리 간사님들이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아마 좋은 소식을 가지고 서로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됐을 거라고 믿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고요. 앞으로 삶 속에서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가야 되는데 죄송해요.
스몰 그룹 자매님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다른 분들 안녕하세요. 저희 진짜 같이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그런데 코나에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시면 코나에 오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 보고 싶습니다. 함께하지 못해 아쉽지만 특별히 미나 자매님 또 수연 자매님 잘 다녀오셨지요? 참 2달 동안 수고하셨고요. 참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새로운 출발을 해도 하나님의 희망찬 미래가 있음을 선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예수님 제자들이 돌아와서 사탄이 하늘에서 별 떨어진 걸 보고한 것처럼 여러분들 또 놀라운 보고를 많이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하나씩 다 돌아갔잖아 지금. 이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하면 다시 찍어야 되는 거야.
K브라더스 모시 보고 싶습니다. 나 K1이야.
이 2011년도 Korean 파운데이션스쿨 우리 형제님 제자였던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outreach 가가지고 잘 마치고 돌아와서 지금 한국에서 debriefing을 한다 해서 우리 여러분 그 요한이하고 해나 알지? 우리 어머니 되는 우리 간사님께서 졸업식을 할 텐데 우리 선생님들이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라는 부탁을 받아서 이제 우리가 오늘 수업을 마치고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으로 찾아뵈게 됐어. 근데 내가 보니까 안 들어도 여러분들이 잘 마치고 와서 아마 2, 3일 동안 이제 같이 그런 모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귀한 그런 은혜를 나눌 거라고 믿어요. 선생님이 먼저 여러분들에게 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자랑스럽다고 내가 먼저 말하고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우리 의진이, 그리고 우리 주한이, 그리고 승리, 승아, 내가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은 참 어린 나이였는데도 기도하는군요. 여러분 생각나지? 우리 여러분들 선생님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가지고 선생님이 집도 얻게 됐고 또 우리 아들이 공부도 더 잘해서 시험도 잘 보게 됐고 그러한 것들이 이렇게 생각이 나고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너무나 많은 은혜를 준 그 기억도 나네. 그것도 우리 반에 있던 우리 영빈이 그리고 우리 예원이 그리고 우리 은지, 우리 캐리하고 글로리하고 우리 상엽이는 아마 여러분들하고 학교가 달라서 아마 여러분들하고 같이 있지는 않을 거야. 근데 아마 그들도 잘하고 왔을 거야. 그지? 그리고 여러분 우리 요한이하고 우리 해나 알죠? 요한이하고 해나는 이거 코나에서 같이 좀 long term으로 엄마 아빠가 이곳에서 섬겨서 여기에서 이제 그 public school 다니고 있는데 얼마나 둘이 잘하는지 지난번에 선생님이 우리 해나랑 요한이 집에 가서 저녁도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몰라. 그리고 우리 Korean Foundation School은 아니었었지만 우리 피비하고 우리 테드, 선생님은 특별히 우리 피비를 생각하면은 우리 찬양 인도하는 시간대에 참 그 젊은 나이에, 그 어린 나이에 깊은 그런 영성으로 우리들에게 은혜를 끼친 그런 피비의 어떤 그런 모습, 그리고 피비가 이렇게 멘트했던 그런 말들이 참 이렇게 내 마음을 이렇게 아직도 따뜻하게 해주고 그래. 그래서 우리 피비도 그렇고 우리 테드도 그렇고 너무 잘하고 돌아왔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전체적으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은 정말 정말 수고했어요. 그 선생님이 I am so proud of you. 그리고 여러분들 졸업식을 가질 건데 여러분 정말 축하해요. 잘 마치고 이제 다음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인도함을 잘 따라서 여러분 가는 곳에서 계속적으로 예수님의 빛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귀한 사람들 꼭 돼야 되고 선생님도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축복해요.
그죠?
I love you.
안녕 얘들아, 선생님이야. 너네들 전도여행 가고 나서 선생님이 승아랑 주한이랑 승리랑 의진이 위해서 선생님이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었어. 그리고 우리 이 교실에 지금은 너네들이 없지만 또 다른 친구들이 와서 outreach 하고 있는 너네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게. 어떻게 건강하게 잘 다녀왔어? 너네들이 보고 배운 것들, 그런 것들 많이 선생님한테 다시 나눠주면 좋겠다. 감기 안 걸리고 잘 건강하게 있었지?
선생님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랑해. 그리고 선생님한테 이메일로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꼭 연락해주면 좋겠어. 많이 많이 보고 싶어. 사랑해.